또 아침이 되었습니다. 햇볕을 보며 아침 찬양 하러 갑시다. 우리 나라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아멘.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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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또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합시다. 여기부터 가고, 네, 햇볕 맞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조깅 하듯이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오늘 또 닥쳐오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꽃과 나무와 하늘과 또한 저 산들을 보며 또 시작하기를 함께 갑시다. 갑니다. 예, 함께 갑시다. 좋은 하루 되세요.